안녕하세요. 덕질하는 누나 브로리입니다. 제가 사회초년생 때 첫 월급 받고 제일 먼저 사고 싶었던 게 바로 모니터였는데요. 취미라곤 게임밖에 없고 그 조그만한 화면으로 게임하니까 좀 제 자신이 초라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큰맘 먹고 32인치를 알아보는데 가격선으로 정렬해보면 아니 이거 사도 되는 건가? 싶은 게 많더라고요. 뭐 사회초년생이니까 싼 거 중에 괜찮은 게 또 있겠지 싶어서 후기를 찾아보는데 포기 포기. 결국 돌고 돌아 삼성이었죠. 그래서 오늘은 게임용 32인치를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이 부담 없고 편하게 고를 수 있는 모니터를 들고 왔어요. 정식으로 소개해드릴게요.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LS32FG500. 먼저 외형을 살펴보면 그야말로 삼성 기본형 스타일, 튀지 않는 색감의 심플 그 자체입니다. 이 녀석 전작에서 후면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는데요. 오디세이 특유의 코어 라이팅 부품이 없어졌고 볼록했던 뒤태를 평평하게 쫙 폈어요. 삼성하면 커브드라 놀려서 그런가? 또 스탠드도 변경됐는데 swivel, tilt, pivot은 동일하지만 elevation은 기둥 자체가 움직이도록 바뀌었고요. 하단 받침대도 플라스틱 재질로 변경됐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기존 철판이 느낌은 더 좋았는데 플라스틱이 조금 그래요. 그리고 포트 구성은 DP 1.2, HDMI 2.0 한 개씩. 일반인 기준에선 컴퓨터 한 대 연결해놓고 뭐 변경할 일이 잘 없잖아요. 이 정도면 딱 적당한 구성이죠. 뭐 앞서 말씀드린 디자인도 그렇고 삼성다운 무난한 녀석인 걸 잘 알 수 있는데요. 아, 무난하단 말이 막 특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 옷 고를 때 생각하면 처음부터 튀는 거 사지 않잖아요? 흰 티 이런 기본템부터 사죠. 그것처럼 어디에 놓아도 튀지 않고 두루두루 잘 어울린다는 게 장점이죠. 지금부터 살펴볼 스펙도 일맥상통합니다. 핵심은 딱 4가지, 32인치 QHD, IPS 180Hz인데요. 게임용으로 처음 32인치 넘어올 때 가장 많이 찾는 안정적인 조합이에요. 왜냐? 일단 크기와 해상도 조합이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황금 비율이거든요. 만약 32인치에 FHD를 사용한다 쳤을 땐 화면만 크게 늘려놓은 셈이라 픽셀 도트가 눈에 거슬릴 거고요. 반면 4K의 경우 화질은 기가 막히게 좋아지는데 모니터 가격도 훅 올라가고요. 덤으로 글카도 업그레이드하는 상황이 옵니다. 그래서 32인치 입문용으로는 QHD가 황금비 같은 위치에 있죠. 넓고 선명하고 글카 부담도 덜하니까요. 하지만 27인치 QHD를 쓰셨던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화면 밀도 차원에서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네요. 다음으로 주사율 180Hz를 선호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. 입문용이라지만 144Hz는 조금 부족해 만족할 수 없어요. 그렇다고 240Hz 이상 모니터를 사자니 가격이 비싸지죠. 솔직히 조금 욕심내서 240Hz를 구매한다 쳐도 내 컴퓨터 사양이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. 아, 근데 요즘 메모리도 금값, CPU 가격도 오른다지.
결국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요, 타협, 타협의 180Hz입니다. 참 슬픈 현실이에요. 어쨌든 여기까지만 들어도 얘를 왜 입문용 적격 대상이라 하는지 느낌이 오실 텐데 실제 화면 품질과 게이밍 스펙도 확인해 볼게요. 먼저 색역, sRGB는 99.8% 범위로 커버하고 122.5% 비율로 과포화되는 영역이 있어서 게임이나 유튜브 볼 때 강렬하고 화사한 느낌이 나고요. DCI P3의 경우 92.8%로 넷플릭스를 볼 때 살짝 아쉬울 수 있어요. 즉 게이밍 용도다 볼 수 있죠. 다음은 밝기, 최대 377.3칸델라로 스펙표에 기재되어 있던 300칸델라보다 높게 측정됐는데요. 사실 이 제품이 스펙상으로는 전작보다 밝기가 너프돼서 와, 삼성 배불렀네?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데서 반전을 주네요. 그냥 스펙에도 350칸델라로 적어놓지 편안하게 왜 그래. 다음은 명암비입니다. 1300대 1 수준으로 IPS 평균보다는 높게 측정됐고요. 마지막으로 색온도는 약 6000켈빈대로 조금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OSD에서 파란 색상을 높이시면 원하시는 색 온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게이밍 스펙인데요. 먼저 응답 시간은 표준 모드에서 5.54ms, 기본 설정인 빠르게 모드에서는 3.51ms로 측정되었는데요. IPS 180Hz 기준으로는 정직한 수준이죠. 그리고 시스템 지연 시간의 경우 약 12ms 전후로 측정되었는데 프레임 제한이나 어댑티브 싱크 사용 여부에 따라 변화가 없는 건 조금 아쉬웠어요. 네, 이렇게 살펴보니까 화면 품질과 게이밍 스펙도 입문용 게이밍 기준으로는 딱 적당한 조합인데요. 사실 전작 LS32DG500도 이미 잘 팔린 제품이라 신제품에 대한 기대도 있었을 거예요. 근데 나왔는데 밝기 너프? 이거 사도 되는 거 맞아? 이런 의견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. 하지만 막상 실측해보면 스펙 표기보다 더 높게 나왔고 370 칸델라대면 밝기가 부족하지도 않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전작도 스펙에 비해 실측은 더 높게 확인돼서 엄밀히 따지면 너프는 맞지만 가격이라도 조금 더 저렴하다면야 뭐 모든 걸 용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제가 그래서 얼마인지 찾아봤는데 와, 출시하자마자 핫딜 31만원? 와, 시작은 좋네요, 삼성. 전작이랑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건 조금 아쉽지만 동일 스펙 기준으로 이 가격대가 드물고요. 브랜드 인지도나 AS 생각하면 큰 고민 없이 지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네, 저는 그럼 덕질하는 누나 브롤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